댓글에 브랜드가 지었고 쓰리룸 이상에 대한 아파텔은 어떤가요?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. 아파텔이란 것은 원룸 오피스텔이 아닌 약간 아파트의 구조를 가진 오피스텔을 아파텔이라고도 하고, 아니면 주상복합인데 좀 작은 평수를 아파텔이라고도 하기도 하고, 약간 그런 위치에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신조어 같기도 하고 원래 있던 상품을 요즘은 그렇게 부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. 근데 제가 아파텔이라는 용어를 딱 듣고 가장 먼저 생각난 곳이 하나 있어요. 어디냐면 마포하고 공덕역 사이에 있는 트라펠리스라는 곳입니다. 저는 여기를 굉장히 좋다고 봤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, 첫 번째는 한쪽으로 가면은 여의도가 있고 한쪽으로 가면 광화문이 있어요. 그래서 직장이 많은 사대문과 여의도의 그 중간에 딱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맞벌이 부부들이 실제로 거기 많이 살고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학군인데, 마포에서 좋은 학교 중에 하나가 염리초등학교인데 그 트라펠리스가 염리초 배정을 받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주변의 아파트에 살자니 좀 비싸고 그런 분들이 제이의 선택지로 그 트라펠리스에 거주를 하시는데, 어, 저는 거기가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아파텔이 아니더라도 주상복합이나 오피스텔을 보실 때 결국에는 입지를 보셔야 돼요. 부동산은 결국 입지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닙니다. 그래서 아파텔의 입지는 음, 첫 번째는 무조건 교통이죠. 지하철과 진짜 가까워야 되고, 또 두 번째는 학군이 받쳐줘야 된다. 그렇지 않으면은 아파트의 시세를 아파텔이 따라가기가 좀 어려워요. 최근에 파주 운정에 아파트 같은 오피스텔, 뭐 주상복합, 뭐 좀 뭐라 부르기가 좀 애매한데 운정역인지 야당역인지 그 옆에 분양 하나 했거든요. 근데 그게 삼십사 평짜리가 구억이 분양가였어요. 너무 비싸지 않나요? 왜 제가 비-, 그걸 비싸다고 느꼈냐면, 일산에 있는 삼 호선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 중에 삼십삼 평이 구억이 안 되는 것들이 꽤 많아요. 근데 운정하고 일산하고 한번 입지를 비교해보면 당연히 일산이 좋죠. 삼 호선도 있고 대형 병원들도 꽤 많이 들어서 있고 백화점도 있고 학군도 일산이 훨씬 좋고, 그리고 서울과도 더 가깝고 그런 입지적인 차이가 있는데, 단지 일산은 좀 오래되었다 그런 건데 지금은 그게 굉장히 호재입니다. 오래되었다는 게. 그래서 운정까지 가서 아파트를 사는 것이 맞느냐, 아니면 그것보다 좀 더 저렴한 일산에 있는 구축을 사는 것이 맞느냐, 이렇게 비교를 하셔야 되거든요. 아파텔을 매수하실 때도 그런 입지를 반드시 비교하셔야 됩니다. 이곳보다 더 좋은 입지에 싼 곳이 있는가, 그걸 꼭 보셔야 되고, 과연 여기서 직장인 수요가 많은가, 그거를 꼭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학군이 받쳐주는가, 이것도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어, 유흥가가 많은 곳은 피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제가 신혼 때 유흥가 근처에 있는 오피스텔에 살았는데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 아파텔인 것 같아요. 그냥 아파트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고 한 동짜리였고 뭐 살기 꽤 좋았어요. 지하철이 굉장히 가까웠거든요. 근데 유흥가가 근처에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일단 한 집에 막 열 명씩 모여 사는 그런 가구들 꽤 많았어요. 진짜 시끄럽고 뭐 정상적인 가정이 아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꽤 불편함이 있었고, 또 하나는 그런 곳은 불법 업소들이 있는 곳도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밤만 되면 일 층에 술 먹어서 취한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하고 엘리베이터에서도 막 술 냄새 풍기는 사람들, 그런 사람도 자주 마주쳤거든요. 그래서 그런 유흥가가 몰려있는 곳에 아파텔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너무나 호재가 실현될 것이 멀리 남은 그런 곳은 또 피하셔야 됩니다. 그런 아파텔을 분양할 때 여기 뭐가 들어오고 뭐가 들어오고 뭐가 들어오고 막 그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거 다 확정된 게 아닙니다. 그냥 추측이고 예측이고 이렇게 되기를 바랬으면 하는 희망입니다. 그거 다 마케팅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절대 속지 마세요. 시행자가 나타나서 진짜 땅 파기를 시작했을 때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아파트를 투자하실 때는 반드시 아까 말씀드린 교통과 학군, 이거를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. 요즘에 아파트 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대체재를 많이 찾으시는데 굳이 대체재를 찾으려고 안 하셔도 됩니다. 음, 이렇게 상승기에는 오피스텔, 뭐 주상복합 이런 것들이 많이 지어지면서 분양을 많이 하거든요. 왜냐면은 집값이 상승했으니까 이것도 그에 따라서 가격을 어느 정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신규 분양이 많은데 그런 거를 굳이 막 급하게 따라가지 않으셔도 됩니다. 기다리셔도 돼요. 기회는 또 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 마포 트라펠리스 같은 입지가 아닌 아파텔은 좀 피하셨으면 좋겠어요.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